매년 실패하세요. 쓴맛만 대폭발하셨다면 이 영상으로 인생 생강청 종결합니다. 딱 일 분 만에 황금 비법 대공개, 겨울철 면역력 지키는 보약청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째, 손질. 생강 껍질을 벗기기 전에 냉동실에 삼십 분. 벗기기 훨씬 쉬워요. 울퉁불퉁한 곳은 칼보다 숟가락이 최고. 핵심 쓴맛 제거. 깨끗이 씻은 생강을 오 분간 물에 담가두세요. 이때 식초 한 방울, 한두 번 헹궈 키친타월로 물기는 완벽히 제거해주세요. 둘째, 썰기. 얇게 편 썰기. 다지기는 절대 금지. 쓴맛과 매운맛의 주범인 섬유질이 파괴되어 얇게 썰어야 진액이 잘 빠집니다. 셋째, 설탕 비율. 생강과 설탕 일 대일 비율이 기본이지만 상하지 않으려면 설탕을 조금 더. 설탕은 천연 방부제. 넷째, 섞기. 설탕을 칠십 퍼센트만 넣고 섞어주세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나중에 넣습니다. 상할 걱정은 제로. 꿀팁. 소독된 유리병에 생강청을 담고 남은 설탕 삼십 퍼센트로 윗부분을 덮어주세요. 공기 접촉 차단. 설탕이 이중으로 뚜껑 역할. 마지막으로 이틀은 실온에 두고 설탕이 녹은 후 냉장고에서 이 주 숙성. 쓴맛 없이 깔끔한 생강청 완성. 어때요? 참 쉽죠? 이젠 실패는 없어요. 맛있는 생강청 이렇게 만드셔서 천연으로 면역력 높이시고 추운 날씨에 가족 모두 건강하세요. 이 영상 저장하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엔 더 유용한 꿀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